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3월 두 개의 모바일 RPG 게임이 정식 출시되고요. 하나의 게임이 CBT를 진행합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이와 관련된 정보들을 모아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월 12일 가장 빠르게 출시되는 A3 스틸 얼라이브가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MMORPG와 배틀로얄 모드 두 가지 모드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다는 것, 오래전 2003년에 19금 정액제 PC게임으로 출시된 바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어쩐지 2003년이면 제가 18살일 때네요. 기억이 없다 했습니다. 이 게임은 일단은 주력하고 있는 것이 현재로서는 배틀로얄 모드인 것으로 보입니다. 정식 출시가 되기 이전부터 아프리카 BJ들 30명 모아놓고 배틀로얄 대회를 열었죠. 사실상 그들만의 리그였지만 이 정도로 신경을 쓰고 있다는 반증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오피셜로 배틀로얄 모드 관련 온라인, 오프라인 대회를 열겠다는 포부도 밝혔는데요. 이를 위해 커스텀 모드와 옵저버 모드를 인게임에 도입해 놓았다고 합니다. 대회 좋아하고 상금 타는 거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대회가 생각만큼 진짜 잘 작용하면 흥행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건 분명히 보이는데요. 과연 넷마블이 이 모드를 어떻게 잘 활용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흥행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도요. 그래픽은 그렇게 후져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평타 이상은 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과금은 타게임의 펫 개념인 소울 링커 및 아이템 관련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배틀로얄 모드에서는 소울 링커 사용이 안되는 등 과금 관련 요소를 최대한 줄이겠다고 하니까 이 부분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0명의 BJ들의 활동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도 나름 컨트롤에 자신있고 대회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 각종 대회 칼을 갈고 참가해 볼 생각입니다. 직접 열 생각도 있고요. 그런 만큼 저도 많은 시청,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3월 18일 정식 출시되는 무협 RPG 게임 검은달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2018년 1월 중국에서 초류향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바 있는 게임이고요. 출시 이후 중국의 앱스토어에서 매출 3위에 랭크되고 전세계 매출 순위 4위에 랭크되는 등 꽤나 준수한 성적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 이후에도 10위권을 꽤 오랫동안 유지했을 정도라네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작년에 CBT 플레이 기회가 있었는데요. 직접 해본 결과 그래픽, 다른 중국 양산형 게임보다는 괜찮은 수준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UI 또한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번잡하지 않았던 것이 기억납니다. 특징으로는 여러가지 선택으로 스토리를 각기 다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 게임 내에서 유저가 직접 던전과 퀘스트를 제작하는 기담, 영상과 스토리를 만드는 몽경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이를 공유할 수도 있다는 것, 또한 스킬 콤보 등도 취향으로 바꾸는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높은 자유도를 제공한다는 것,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이 두 환경에서 플레이할 수 있고요. PC 버전에서는 더 크고 좋은 그래픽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네요. 큰 차이는 없긴 하겠습니다만 두 플랫폼 모두 사용한다는 점에서 핸드폰 게임을 PC로 많이들 하는 요즘 트렌드와 적합하다는 생각입니다. 기본적으로 무협 게임이고 스토리의 진행 등의 측면에서 무협 특유의 분위기가 많이 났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무협을 좋아하고 여러 콘텐츠 즐기는 것을 원한다면, 좋아하신다면 이 게임은 꽤나 괜찮은 선택지로 작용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CBT 때 괜찮은 인상을 받았고요. 무협을 워낙 좋아하기에 기대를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과금 유도 부분, 다른 뽑기형 모바일 게임들에 비해 그렇게 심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는 3월 20일부터 23일 CBT를 진행하는 블레스 모바일이 있습니다. 네오위즈의 블레스라는 게임 IP를 조이시티의 자회사 싱크펀에서 모바일화 시키고요. 조이시티가 배급하는 게임입니다. 일단 미디어 쇼케이스를 통해 공개된 정보들을 보면 오랜만에 기대를 걸어볼 만한 모바일 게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생활, 제작, 던전, 필드 PVP, 필드보스 등 다양한 컨텐츠가 준수한 그래픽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특징으로 볼만한 것은 캐릭터의 변신 모드, 수호신 모드가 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이 모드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리고 있기는 한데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전투의 양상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꽤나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래 3월 14일 오프라인 쇼케이스를 개최할 계획이었으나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온라인 쇼케이스로 변경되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당일 쇼케이스 보고 관련 정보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때 방송을 켜고 쇼케이스를 볼 것 같고요. 같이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보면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전 예약으로 길드를 모으도록 하는 것을 보면 길드와 파티 관련 콘텐츠들 꽤나 중요하다고 생각되니까요. 아직 신청을 안 하셨다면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한울 서버 드랍더비트로 이미 서버와 길드 만들어놨습니다. 또한 현재 CBT를 예정하고 있는 만큼 과금 부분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는데요. 한국에서 다른 원작 IP가 있는 RPG 게임들이 모바일화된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이 게임 또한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세한 건 3월 14일 온라인 쇼케이스나 정식 출시 즈음에 공개될 테니 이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 오랜만에 괜찮은 품질의 모바일 게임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물론 겉만 번지르르하고 속은 영 아닌 그런 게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리니지M을 따라한 복사 붙여넣기 게임이 아니라는 점에 희망을 걸어보고 싶네요. 부디 과금 요소 적당히 챙기면서 정말 플레이하기 좋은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요즘 할만한 게임들 너무 없으니까요. 이상 세 가지 게임에 대한 내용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게임들 모두 플레이 해볼 거고요. 관련되는 여러가지 소식들 팔로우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윤쿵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